와, 진짜, 와, 대박, 진짜. <laughs>
여기 길 왜 이렇게 험함?
아, 이 새끼 운전 족같이 하네 진짜. 100메가가 아니야. 너 지금 7.2기가 받고 있는 거 아니야?
네, 그래서 제가 7기가로 늘었다고 했잖아요.
아 그래? lol 한 판 하면은 딱 끝나지 않을까?
lol 한 판 하면 무조건 끝나죠.
램램 들어와 그냥 일단 너.
오늘 진짜 상남자네 그냥.
가능 가능.
아, 한 명 눈치 없는 사람 있네.
레디도 안 함, 저 인간.
레디도 안 하고 뭐 따라하지도 않고.
아 제가 그래서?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?
Alt 누르고 F4.
그만해.
F4 누르고 마우스 휠. 이건 진짜임.
안 해.
근데 진짜야.
아니 진짜야 레트야 이거는.
어 그러네?
새벽이라.
나나양만 다른 춤추네.
리얼 감 없네.
코렛트. <laughs>
나나형님 옆집에 내렸던 애가 어디에요?
창고.
이거. 코렛트 왜 거기 있지? 거기 사람 있는데?
여기 베릴이 있음.
어!
두 명이야, 두 명. 한 명 아니야.
하나 잡았고.
나이스.
복수해줘.
어, 뭐야?
하나 있지.
아니 레트야 눈에, 아니 눈에 수류탄 맞고 조는 거는 좀 아니지 레트야.
<laughs>
아니 레트야.
아니, 와,
와, 나 진짜.
아니 레트 눈에 수류탄을 맞고
이걸 예측했다고?
예측이 맞아?
그냥 달려간 거 같은데?
그냥 딩두가 첫바다에 그냥 누워버린 이유가 있네.
아 제발.
이게 코레트가 되네?
나야?
방금 1분 동안 뭐하고 지금 와서 나야?
<laughs> 아하.
뭐 이러고 있어.
나야?
이거 근데 왜 고도 마이너스까지 박혀?
산 밑이라 그런 건가?
아파.
아파 이런.
진짜 아파서 그러는 건데 우리 레트한테 왜 그래? 우리 레트 많이 아픈 애야.
미안해.
하나둘 아픈 게 아니야.
빔냉.
그런 거 같더라.
그만해.
어? 사람 있어. 2층에 사람이 있었어.
잡았어?
예.
그러니까
기절인가요?
예.
325 사람?
325 사람이면 이거 빼고 보는 건데?
이거 어디? 찍어줘. 그걸.
이쪽으로 붙었어 방금.
이제 그냥 도구 취급하는구나, 뚜띠를.
<laughs> 레트레.
레트야 레트.
야, 그거
<laughs> 저걸 또 대답을 하네.
어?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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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. 나 지금 저거 보고 있어.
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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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? 레트 구라핑 아니야?
안에 있어. 바로 왼쪽.
어, 내 뒤에! 내 뒤에! 코!
와, 나 샷.
나나형 에임, 나나형 에임.
나, 코! 나
내가 또
딸피, 딸피.
때리면 어떡해!
때렸어. 야, 가서 잡아.
어 뭐야! 잡은 거 아니었어?
죽었어, 죽었어!
코레트 에임, 코레트 에임.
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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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!
왼쪽에 어? 왼쪽에 어?
진우야 뭐해 근데?
아니, 나나형이 먼저 푸시할 사람 했어.
아, 근데 잘했어. 난 잘했다 생각해.
그리고 구라핑이라고 나한테 의심한 사람 누구냐?
나나 형님이요.
<laughs> 아니, 애매해.
내가 봤다 그랬지 내가! 있었잖아!
아픈 앤데 어떡해.
나나 형도 아파? 아니면
자기 얘기인 줄 모르는 거 보니까 개웃기네. <laughs>
나였어 또?
나나형님
네.
뚜띠 어디가 그렇게 좋았어요?
나 그 생각했는데. 나 그 질문할 줄 알았어.
보긴 해.
다음에 제가 무슨 말을 할지도 예상하고 계신가요?
근데 결과적으로 이건 내가 레트랑 통한 거 아니야?
근데 진우야 방금 너도.
뽀뽀해.
<laughs>
뽀뽀해.
아니
진짜 걔 내작 없네.
뽀뽀해.
무슨 초딩이야?
네.
무슨 갑자기
진우야, 1년만 더 있다 오자.
내 개새끼야.
<laughs> 미안해.
<laughs>
<laughs> 미안.
그런 말은 함부로 하는 것이 아니야. 여기 삼렙조끼 하나 더 있다. 먹을 사람.
감.
몰라. 접어야겠다 방송.
그냥 접지 말고 뚜띠 옆에서 2, 3년만 더 배우고
그만해.
내조해, 내조.
야.
와.
뚜띠가 이제 방송을 잘하니까 내조해서 저기 뚜띠한테 좀 배우고.
그러니까
난 레드밖에 없어.
여기 <laughs> 선배랑 하나 더요.
이제 자충수도네.
긴급 탈출 로프를 쓴다고 거기서?
가야 될 듯?
하나 잡았어?
우리 앞 잡고 쟤네 벽
하나 컷, 하나 더, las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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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st 하나.
저 위에 있다. N 방향. 야, 이걸 4대를 다 맞춰?
잠깐만.
잘 쏴, 쟤.
와, 잘 쏜다 얘네.
진짜 버틸 수 있니?
우리가 빨리 크게 돌아야 되는데.
라스트 여기 연막 속에 있는 거.
아, 저기 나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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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무.
아!
잡았어.
나이스.
감사합니다. 나 무려 0.5 나나양. 저희 한두 판 하면은 이제 1080에 마지막을 맞겠는데요.
근데 약간 실감 안 난다.
바로 뿅 하고 바뀌나?
간다.
이 판 딱 우승하고 딱 보면 한 4시 50분 정도 돼 있을 듯?
어.
내리지 마.
상남자였다가 바보였다가.
잉두야,
레트 점점 시간 다가올수록 약해지는 것 같은데? <laughs>
우리 720p 로아 한번 갈까? 하얀 개고.
이 시간에 누가 하냐고.
근데 이메 왜 이렇게 자주 걸려?
100명 안 차는 맵으로 잡아주는 거 아님 그냥? 사람 없어서? 그냥 요즘 배틀그라운드 이런 거 하면서 느끼는 건데 사람이 적은 게임은 저격을 피할 수가 없어요. 그냥 matchmaker라고 생각하고 있어.
음.
없으면 안 잡혀.
이게 뭔 소리야?
아, 무섭게 또 그러지 마. 뭔 소리가 들려. 아무 소리도 안 들리네.
뭔가 펑펑거리는 거.
이거 연막 소리 아니야? 그거?
이거 나나양 아니야? 연막 뿌리는 거?
아닌데?
진우 좀 조용한데?
난 아닌데?
누가 나 <laughs> 자꾸 근처에서 연막 뿌려.
아닌데?
관종인가 봐.
누구냐?
<laughs> 연기 개 못한다.
진짜, 진짜 못한다 연기.
리얼 뭐냐?
티났나?
<laughs> 아니 티난다.
<laughs>
아니 거의 자백하고 있었는데?
아, 뭐야 이거 누구야?
이건 나야.
누구야?
아, 이건 너야?
<laughs>
<laughs> 아 진짜.
자백 빨라서 좋아요.
그냥 바닥에서 박격포를 주웠어.
어? 야, 내 위에 떨어졌는데?
나 잘 쏘지. 개머리판 가지고 싶어요. 이건 나 아닌데?
오케이.
수류탄은 우리 아닌데?
나야.
아니 왜 돌아가면서 왜 그러세요 정말?
우리 막 뭐 왜 조절을 못해?
어? 왼쪽으로 각 벌린다 하나?
아이고.
야, 아까도 바턴 아이디네?
아.
잘 쏴줬는데 까비. 레트야 힘을 내줘.
죽지만 않으면 돼.
아파.
레트야 안돼 안돼.
죽지만 않으면 돼.
아, 하나 눕혔는데 몇 프로 하나 돌았어. 나 죽였고.
냄. 요 앞이잖아.
해내야 해.
반응.
<laughs>
잘 보네.
가능이라며.
아니, 근데 딱 좋아.
가능하다며.
지금 딱 정각이야.
여러분들 F5 가능? <laughs> 시청자분들.
나 했어. 나 내 방송 몇으로 보는지 볼래. 나 아직 1080인데?
나도 내
순차적으로 막 보고 있어가지고 그래.
순차적이라서 아직 좀 얼었나 보다.
많이 오래 걸리나 보다? 뭔가 시시하네.
이걸 시시하다고 표현을 해?
<laughs> 아니, 많이 기다렸으니까. <laughs>
제 빠빠인가요?
한 번 더 하나요?
레트님이 정하시죠, 어떻게 할 건지.
폴가이즈 한 게임?
<laughs> 뜬금없네. 그래?
<laughs> 진짜 개 뜬금없어가지고 뭐임?
<laughs>
예,
폴가이즈 한 게임 go?
그래?
뭐 그렇죠 뭐. 예.
네, 폴가이즈 함께 하죠 그러면.